찬송 부릅시다. <clears throat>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애벌레가 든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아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 말씀, 여러 번 들려주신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오늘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읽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시니라. 아멘.
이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은 자꾸 반복해서 되풀이 되풀이 듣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경 말씀에서 지금 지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생생하게 중계방송하듯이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지옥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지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생생하게 우리에게 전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보면은 어느 곳에 한 부자가 살고 있었대요. 이 부자는 날마다 먹고 마시고 즐기며 쾌락만을 일삼고 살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부자의 대문간에 나사로라는 이름을 가진 거지가 그 대문간에 누워서 몸에는 병까지 생겨가지고 꼼짝 못하고 부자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고 살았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예? 소망을 천국에 가지고 살았어요. 내가 세상에서는 비록 거지로 이렇게 병들어 고생고생하지만은 <clears throat> 죽은 후에는 꼭 천국에 가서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이 거지가 죽었을 때 여기 성경에 보니 천사들이 내려와서 그를 받들어서 아브라함의 품 낙원으로 내려갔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이 부자도 하나님도 내세도 믿지 않았어요. 죽으면 다 끝난다. 살았을 때 실컷 즐기자. 예? 그런데 이 부자도 때가 되니 죽었어요. 장사를 지냈어요. <clears throat> 부자가 죽어서 깨어보니 뜨거운 지옥 불 속에서 깨어났다고 그랬어요. 불 속에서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는데 목이 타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앞을 보니까 천국이 보여. 더 기가 막힌 것은 자기 집 대문 앞에 구걸하던 이 거지가 천국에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자가 지옥불 속에서 소리를 쳤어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 거지 나사로를 내게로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혓바닥을 좀 서늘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고 있나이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랬느냐? 야, 너는 살았을 때 너 좋은 거 다 받았지 않느냐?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제 이 거지 나사로는 이 천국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그 지옥에서 고민을 받느니라 그랬단 말이요. 그랬더니 부자가 또 하는 말이, 아버지여, 그러면 저 거지 나사로를 좀 살려보내가지고 세상에 좀 내보내가지고 믿지 않고 있는 내 형제가 5명이 있는데 그들은 이 죽으면 지옥이 있다는 걸 까맣게 모르고 있습니다. 빨리 가서 이 지옥에 오지 않게 말 좀 해주시오. 나 있는 이 지옥에만큼은 오지 않게 해주시오. 자기가 지금 불 속에서 고통당하는 건 둘째치고 죽으면 이 땅속 밑에 지옥의 불 속에 있는 걸 까마득하게 모르고 사는 이 땅 위에 사는 자기 형제 5명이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랬느냐? 아니다. 그들을 위해서는 세상에 수많은 전도자들이 다니면서 예수 믿고 천당 가라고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전도하고 있으니 그 사람들에게 듣고 믿어야 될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부자가 뭐라 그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에 죽은 사람이 살아나가지고 지옥이 무섭다, 천국 가야 된다, 지옥 오면 안 된다 전도하면은 다 회개하고 믿을 겁니다. 그랬단 말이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니다. 전도자들에게 듣지 않는 사람들은 비록 죽은 사람이 지옥에서 살아와가지고 지옥 무섭다고 큰일 난다고 믿으라고 그래도 절대 믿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진짜 죽은 사람이 살아와가지고 천당 지옥이 있다, 지옥 무섭다 이렇게 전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직접 입으로 말씀하신 걸 기록한 이 성경 말씀이 진짜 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의 그 증거는 태양빛과 같다면은 죽은 사람이 살아와서 믿으라 믿으라 하는 증거는 전등불만도 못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보고 믿게끔 돼 있어요. 성경을 전도할 때 믿게 돼 있지, 죽은 사람이 살아와 가지고 믿어라 믿어라 무섭다 이렇게 갖고 믿게 돼 있질 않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지옥을 만든 분이기 때문에 지금 지옥에서 무슨 일을 당하고 있는지 아주 생생하게 중계방송을 하고 있어요. 지옥의 참상, 그걸 아주 우리에게 실감나게 들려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느냐?
지옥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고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듯 함을 받느니라. 그곳에는 물 한 방울도 없고 밤이나 낮이나 쉬지도 못하고 세세 무궁토록 고난의 연기가 세세 올라오고 그곳에서는 오직 통곡소리, 후회소리, 그런 소리만 들려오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째로 지옥의 특징은 거기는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괴로울 때 아유 빨리 죽었으면 이 고통이 끝날 텐데 하고 차라리 약이라도 먹고 죽고 싶다 그러는데 지옥에 가게 되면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단 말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느냐, 지옥의 사자를, 죽음의 사자를 아무리 불러도 응답조차 않는 거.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데가 지옥이에요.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죽을 수가 없다. 그래서 지옥을 뭐라 그러느냐, 둘째 사망이라고 그래요. 둘째 사망. 첫째 사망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한번 죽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옥에 가게 되면은 이것이 둘째 사망, 살아있는 죽음이다 이거예요. 죽지 않는 죽음이다 이거예요. 영원한 죽음, 불멸의 죽음이다. 이게 무서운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듯함을 받는 것이다. 불에 소금 치듯함을 받는다니 무슨 말이냐? 배추를 불에 그 소금에 푹 절이듯이 사람마다 지옥에 가면 불에 절여진다는 거예요. 불에 절여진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은 통닭을 불에 튀기듯이 튀겨져도 죽지도 않아. 죽었으면 얼마나 좋아. 미꾸라지를 펄펄 끓는 가마솥에 집어넣으면 뛰는 모습이 지옥의 모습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옥이 너무도 무섭기 때문에 꼭 예수를 믿어야 된다. 지옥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다니면서 한 생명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데 이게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가 요 내 손가락 하나에 달려있단 말이에요. 요거. 그러니 이거 이런 수고를 안 할 수가 있어요? 목이 터져라도 외쳐야지. 왜? 영원한 운명이 결정된다 이거예요. 천국이냐 지옥. 죽으면 그냥 결정되는 거예요. 영원으로 살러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옥의 특징, 지옥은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래요. 무저갱. 다시 말하면 한번 떨어지면요, 천년을 떨어져도 만년을 떨어져도 불빛 하나 안 보이고 그냥 계속 떨어지는 탈출이 불가능한 감옥이다. 그거에 물 한 방울조차 없다는 말씀. 죽은 지 100년이 돼서도 물 한 방울이 없으니 목말라 죽어. 먹지도 못해. 배고파 죽어. 근데 죽지는 않는다 이거예요. 이게 사람 미치고 환장을. 2000년 전에 죽은 사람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도 지금 물 한 방울 못 먹지. 밥 한 그릇 못 먹지. 그래갖고 해골같이 다 됐어도 죽지도 않으니까 이게 사람 미치는 거야. 그래서 그 미신들 믿는 사람들 귀신이 나타나서 배고프다 배고프다 하는 게 그게 헛된 소리가 아니에요. 지옥에서는 지옥 간 사람들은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고 배고파 죽을 지경이라도 이게 죽지를 않으니 이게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에요. 그래서 거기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다. 밤이나 낮이나 쉬지 못하는, 1초도 쉴 시간이 없어요. 마귀들이 와서 막 고문을 하는데 어떤 분이, <clears throat> 목사들도 지옥 갈 수 있어요. 목사들도 지옥 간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어떤 목사냐? 그냥 가리키는 걸 엉터리로 가리켜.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아무도 지옥 안 보냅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이런 설교, 이게 사기꾼이요. 또 뭐라 그랬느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무슨 죄든지 다 용서하기 때문에 조금 뭐 이 세상에서 예수 좀 안 믿었다고 그래서 영원히 불 속에 놓고 그런 잔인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지옥 간 사람들 다 내중에 천당으로 올려보내줍니다. 이따위 소리 한 사람들.
여러분들 잠깐.
예, 이런 사람들은 뭐냐? 이게 다 지옥 가는 거예요. 목사도 지옥 갈 수 있어요. 근데 어떤 목사가 지옥 간 걸 봤대요. 그 지옥 간 목사가 어떤 벌을 받고 있느냐? 관 속에다가 집어넣는데 관이 다 들여다보는데 거기 그냥 벌거벗은 채 누워있는데 마귀 새끼 12마리가 창을 가지고 막 찔러대더라는 거예요. 그 관 속이 피투성이가 됐대요. 그런데 한참 찔러대더니 돌아가면서 빙빙 돌아서 찔러가더니 조금 있다 보니까 저쪽에서 마귀 새끼들이 또 교대하러 올라오더래요. 창 갖고서 찔러려고. 이런 고통, 1초도 쉬지 못하는 이 지옥의 고통. 어? 목사고 뭐고 이렇게 엉터리로 믿는 사람들 다 지옥에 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옥에 가면요 더 생생해. 살을 꼬집어 봐도 꿈이 아니에요. 아주 생생한 현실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꿈에 지옥 구경을 하게 됐대요. 지옥에 가게 됐는데 아주 그냥 해변가의 모래 같은 새까맣게 뻘거벗은 사람들이 불가마 속에 다 들어가서 절여져 있더라는 거예요. 뻘거벗은 채 불가마 속에서 다 삶아져 있더래요.
그걸 보고서 하는 말이, 야, 한증탕에 들어가서 땀을 내다가 견디지 못하면 뛰쳐나올 수 있지만 이 지옥이라는 불가마 속에 들어가면은 아무리 뜨거워도 나올 수 없다는 걸 생각하니까요, 끔찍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 선생님, 강 선생님 죽은 후에 영원한 시간, 세월을 어디서 보낼 것인가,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그랬어요. 깨달아야 돼요. 예? 영원이란 시간을 내가 어디서 보낼 것인가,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 번 산대요. 엄마 뱃속에서 10달, 100일, 300일 살아요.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100년도 못 살지만 100년 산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세상 벗어나서 죽은 다음에는 영원으로 살러 가는 거예요. 지옥도 영원, 천국도 영원. 시간이 흐르질 않아요. 그래서 사태가 심각한 거예요. 예수 믿어 천당 가는 게 이게 인생의 성공자요. 이거 해결 못한 사람은 재벌 회장 할아버지라도 소용없어. 불 속에 들어가서 지금 뛰고 있는데 그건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천당과 지옥이 진짜로 있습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사람의 육체는 한번 죽지만 그 영혼은 불멸이에요. 죽지를 않아요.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는 절대 구원받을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야 된다. 그래서 살아있는 이 시간만이 예수 믿고 죄를 회개하고 변해서 새 사람 돼서 천당 갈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다. 그래서 우리 여기 문 선생님도 이제 이렇게 거지꼴로 이렇게 고생고생 직사 돌아가고 살다가 이 다음에 천국 가봐요. 그 기쁨, 축복 이거 누릴 때 나는 보람이 있는 거야. 그래도 한 사람 천국으로 운명을 바꿔놨다. 이 보람을 생각하면요, 세상에 아낄 게 뭐가 있어요. 천하보다 귀한 영혼인데 우리 강 선생님도 꼭 이제 천국에 가야 됩니다. 예수 믿고 죄를 회개하고 이제 구원받아서 지옥 형벌을 피하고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가 다 들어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귀한 영혼 세 분의 영혼 위에서 천국 가도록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한 영혼도 멸망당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이 다음에 예수 잘 믿다가 죽을 때 천사들에게 받들려 천국에 올라가 황금의 거리 황금의 집에서 천사같이 빛나는 옷을 입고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행복한 천국 생활을 받아 누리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끝났습니다.